교통법규가 운전할 때는 불편할 때도 있습니다. 빨리 가고 싶은데도 속도 제한을 지켜야 되고, 빨간불이 들어오면 서야 하고, 차선을 넘어서도 안 되고, 차간 거리도 유지해야 됩니다. 정해진 속도도 지켜야 합니다. 만약 어기면 벌금을 내야 하고 벌점도 있습니다. 그냥 교통법규가 없이 운전하면 더 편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교통법규가 없는 운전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겁이 나서 어떻게 운전하겠습니까? 법이 없는 도로, 무법 도로에서는 사고 날까봐 무서워서 운전을 못합니다. 저도 지금 운전한 지가 20살 때 면허를 따가지고 따자마자 지금까지 운전을 했는데요. 제가 이렇게 운전할 수 있는 이유는 교통법규가 있기 때문에 운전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교통법규가 없으면 누가 운전을 합니까? 겁이 나서 끌고 가지를 못합니다. 교통법규가 있어도 사람이 운전하다가 다치거나 죽을 수도 있는데, 교통법규가 없으면 얼마나 많은 사람이 도로 위에서 운전하다가 죽겠습니까? 교통법규는 지키는 것은 불편하지만 지킬 때 편안함이 있는 겁니다. 교통법규를 지킬 때에 그 법이 사람의 생명을 지켜주는 겁니다. 그래서 운전자는 모두가 교통법규를 지켜야 합니다. 그래야 편안하게 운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악과를 먹지 말라 한 것부터 해서 10계명을 주시고 율법을 주신 것은 우리를 억압하고 벌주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계명 안에 있는, 율법 안에 있는, 말씀 안에 있는 자녀들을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기 위해서 법을 주신 겁니다. 법의 목적은 억압이 아니라 자유입니다. 누구나 법 아래에 있을 때 자유가 있는 겁니다. 법을 지킬 때에 자유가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이 대한민국 안에서 우리가 행복하게 또 마음 편하게 사는 것은 모두가 법을 지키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행복하고 자유가 있는 겁니다. 자유 대한민국이라고 하지만 법을 지킬 때에 자유 대한민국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 진정한 자유는 어디서 옵니까? 운전자가 교통법규를 잘 지킬 때 운전할 때 마음이 편안하듯이 우리가 말씀대로 살 때 진짜 행복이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명대로 살 때 그 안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겁니다.
계명은 결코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억압하고 통제하는 게 아닙니다. 정반대로 계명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8장에 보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고 계명을 지킬 때 자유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안식일을 지키라, 무엇을 하지 마라, 무엇을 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건 우리를 억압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를 누르는 게 아닙니다. 자유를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말씀대로 살 때 자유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 가장 마음이 평안합니까? 언제 내가 가장 마음이 기쁩니까? 언제 내가 마음에 감사가 있습니까? 우리가 계명 안에 있을 때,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마음이 평안한 것입니다. 계명은 우리를 억압하고 벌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복을 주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시내산에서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 언약은 뭡니까? 계명을 지키고 말씀대로 살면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과 네 자손이 복을 받는다라는 거였습니다. 반대로 계명을 어기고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너와 네 자손이 저주를 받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게 언약입니다. 말씀대로 살면 너와 네 자손이 복을 받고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너와 네 자손이 저주를 받는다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본심은 저주가 아니라 복입니다. 우리가 계명을 지키고 우리와 우리 자손이 복받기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출애굽기 20장 6절 말씀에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신명기 6장 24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왜 우리에게 모든 법규와 계명과 규례를 지키라고 명령하셨습니까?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계명을 잘 지키고 항상 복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계명은 어떻게 지킵니까? 내가 계명을 지켜야지, 내가 말씀대로 살아야지, 아니면 벌받아, 아니면 큰일 나, 내가 계명을 지켜야지 하고서는 계명을 못 지킵니다. 그건 율법주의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그렇게 계명을 지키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요한일서 5장 2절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킬 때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명을 지키는 것은 이를 꽉 깨물고 지켜야지, 지켜야지 한다고 지키는 게 아닙니다. 벌 받을까 봐 무서워서 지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킬 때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명은 어떻게 지킵니까? 하나님을 사랑할 때 지킬 수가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5장 3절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계명은 어떻게 지킵니까? 하나님을 사랑할 때 계명은 저절로 지킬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순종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계명은 절대 힘들거나 무거운 게 아닙니다. 다시 요한복음 3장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은 무거운 것이 아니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계명은 무겁지가 않습니다. 저절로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1년 1독 성경 읽기가 얼마나 힘듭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지금 온라인으로 각 처소에서 얼마나 성경을 열심히 읽습니까? 담임 목사로서 너무 뿌듯하고 너무 감사하고, 지금 또 온라인 예배 함께 드리는 성도가 너무 많고 설교 올리는 것마다 많은 성도들이 설교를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걸 율법주의로 하려고 해보세요. 얼마나 힘듭니까? 노동입니다. 아이고, 해야지, 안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성경 읽기가 재밌는 겁니다. 교회 나오는 게 재밌는 겁니다. 찬양하는 게 재밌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신앙생활이 행복해집니다. 계명이 즐겁습니다. 성경 읽기가 기뻐집니다. 계명은 어떻게 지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면 계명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계명 안에서 행복하기를 축원합니다. 열왕기상 2장 3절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우리가 계명을 지키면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형통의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계명을 잘 지키세요. 하나님을 사랑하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복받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계명 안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